안녕하세요. 세종특별자치시장 최민호입니다. 먼저 발로란트 GPS 전국 아마추어 e스포츠 대회 결선에 진출한 모든 선수 여러분들에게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서울일보가 주최한 이번 대회는 젊은이들이 자신의 열정과 재능을 발휘할 수 있는 멋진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대회가 대전에서 열리게 되어 더욱 뜻깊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 서울일보의 현동희 대표이사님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e스포츠가 한국의 중요한 산업으로 자리 잡는 데 있어 서울일보의 역할이 매우 컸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e스포츠 산업의 성장을 촉진하고 젊은 세대들에게 새로운 기회와 희망을 제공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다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결선에 진출한 모든 선수 여러분의 열정과 도전이 오늘의 무대를 빛낼 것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멋진 경기들을 펼쳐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대회를 준비해 주신 모든 관계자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전하며 이번 대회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기를 기원합니다. 모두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